잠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무거움, 그 불안감, 그 외로움, 이것들이 당신의 인생을 파괴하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당신은 충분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충분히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왜 행복하지 않을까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외부에서 오지 않습니다. 당신 자신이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2500년 전 부처님은 이 고통을 끝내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방법을 따르면 당신의 모든 것이 바뀝니다. 불안은 평온으로, 외로움은 자유로, 무거움은 가벼움으로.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특별한 밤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무거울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많은 것을 이루었습니다. 당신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자식들을 키웠습니다. 손주들을 봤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밤새워 일하고 주말도 없이 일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전부를 쏟아부었습니다. 당신의 건강도 희생했습니다. 당신의 꿈도 포기했습니다. 당신의 젊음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뭔가 부족하고 불안하고 외롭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신이 한 모든 것이 무의미한 건 아닐까? 당신의 인생은 왜 이렇게 무거울까요? 오늘 밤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지혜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이 지혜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차근차근 돌아봅시다. 당신에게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그들을 위해 정말 모든 것을 했을 것입니다. 당신은 밤새워 일하면서 자식들의 학비를 벌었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의 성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좋은 직업을 가지길 바랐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좋은 사람과 결혼하길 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겪었던 모든 실패와 고통을 자식들이 겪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하게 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식들은 당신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당신이 권장했던 직업을 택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추천했던 사람과 결혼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사시던 도시에 살지 않습니다. 당신이 원했던 대로 성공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당신이 예상하지도 못했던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당신은 그것이 이해가 안 됩니다.
당신은 답답합니다. 당신은 깊이 섭섭합니다. 당신은 화가 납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왜 당신의 충고를 듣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번 돈, 당신의 귀한 경험, 당신이 모아온 지혜를 자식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크고 깊은가요? 당신은 밤마다 자식들 생각으로 눈을 못 뜹니다. 당신은 자식들 때문에 밥맛이 떨어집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자식들을 통제하고 싶습니다. 또한 당신은 노후를 끊임없이 걱정합니다. 당신이 번 돈이 정말 충분할까요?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요? 의료비는 어떻게 할까요? 예상하지 못한 질병이 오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 장기 요양을 받아야 한다면 누가 당신을 돌봐줄까요? 당신은 정말로 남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끝없는 불안이 당신의 마음을 계속 졸라옵니다. 밤이 되면 당신은 미래를 생각합니다. 당신은 계산을 합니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아무리 저축해도 불안합니다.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신의 몸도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가뿐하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예전처럼 밤새워 일할 수 없습니다. 예전처럼 무거운 것을 들 수 없습니다. 어딘가 항상 아픕니다. 어제는 괜찮았던 곳이 오늘은 아픕니다. 의사를 다녀도 의사는 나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말이 당신을 더욱 우울하게 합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금방 피로합니다. 자꾸 혼자 있고 싶어집니다. 밤에 깊은 잠을 못 듭니다. 혹시 내가 곧 죽는 것 아닐까 하는 깊은 두려움이 옵니다. 당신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될지 모르는데 그 생각이 당신을 깊이 있게 괴롭힙니다. 당신의 배우자와의 관계도 쉽지 않습니다. 함께 산 세월이 너무 길다 보니 당신은 배우자를 깊이 있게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배우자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배우자가 당신 뜻대로 움직이길 원합니다. 하지만 배우자도 당신이 아닙니다. 배우자도 다른 생각을 가진 독립적인 사람입니다. 배우자도 당신의 기대를 따르지 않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럼 당신은 깊이 섭섭해합니다. 화냅니다. 때로는 큰 싸움이 됩니다. 길고 긴 침묵이 집을 가득 채웁니다. 당신은 배우자와 의미 있는 대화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깊이 있게 과거를 후회합니다. 당신이 하고 정말 싶었던 일을 못했습니다. 당신이 가고 정말 싶었던 길을 포기했습니다. 당신의 꿈을 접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을 위해 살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가족을 위해, 자식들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후회가 당신의 마음을 자꾸 과거로 끌어당깁니다. 밤이 되면 당신은 과거를 반복해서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들, 자식 걱정, 노후 불안, 건강 염려, 죽음의 깊은 두려움, 관계의 갈등, 과거의 후회. 이것들이 당신의 인생을 무겁고 고통스럽게 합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고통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당신은 정말 충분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당신은 정말 충분히 많이 했습니다. 왜 여전히 이렇게 불안하고 외롭고 힘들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오늘 밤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2500년 전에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셨습니다. 바로 사성제라는 네 가지 거룩한 진리를 통해 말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당신의 모든 고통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불안이 평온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성제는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후 가장 먼저 제시하신 교리입니다. 이것은 불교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완전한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 진리는 고성제입니다. 고성제란 무엇인가? 그것은 모든 것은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지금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자식이 당신의 기대를 따르지 않는 것. 이것이 고통입니다. 당신의 몸이 늙어가는 것. 이것이 고통입니다. 당신이 죽음에 점점 다가가는 것을 느끼는 것. 이것이 고통입니다. 당신이 남은 인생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느끼는 것. 이것도 고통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이해해야 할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자식도 그들 자신의 독립적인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당신은 그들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루고 정말 싶었던 것들을 자식들에게 강요할 수 없습니다. 자식들도 자신의 인생을 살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길이 자식들에게도 반드시 좋은 길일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당신의 경험이 자식들에게도 같은 가치를 가져다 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당신은 깊이 있게 고통받습니다. 당신의 돈도 당신을 결국 따라다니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벌어도 언제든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질병으로, 갑작스러운 사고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죽을 때 당신의 돈은 당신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당신이 벌기 위해 희생한 모든 시간, 모든 건강은 돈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당신의 불안은 끝이 없습니다. 당신의 몸도 결국 늙고 병들고 죽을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건강을 지켜도 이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당신도 결국 죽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자연의 불변적이고 근본적인 법칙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집성제입니다. 당신의 고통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의 고통의 근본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욕망입니다. 끝없는 집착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갈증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마치 사막에서 목이 마른 사람이 끝없이 물을 찾는 것처럼 우리의 욕망도 끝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당신의 뜻대로 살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당신은 자식들이 당신이 원하는 길로 가길 강렬하게 원합니다. 당신은 자식들을 통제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의 인생을 당신이 계획하고 싶습니다. 이 욕망, 이 집착이 당신을 고통시킵니다. 자식들이 당신의 기대를 따르지 않을 때마다 당신은 상처받습니다. 당신은 화를 냅니다. 당신은 노후에 충분한 돈을 가지기를 열렬하게 원합니다. 당신은 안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욕망이 당신을 불안하게 합니다. 아무리 돈이 있어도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래를 확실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이 당신을 깊이 있게 괴롭힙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이 젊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이 욕망, 이 두려움이 당신을 고통시킵니다. 당신은 배우자가 당신 뜻대로 움직이길 원합니다. 이 욕망이 갈등을 만듭니다. 당신은 과거를 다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집착이 당신의 마음을 과거에 붙잡아둡니다.
당신은 현재를 살아가지 못합니다. 이 모든 욕망, 이 모든 집착이 당신의 고통의 근본 원인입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집성제를 깨닫는 것입니다. 당신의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욕망과 집착이 당신의 고통을 만듭니다. 세 번째 진리는 멸성제입니다. 고통을 멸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가장 희망적이고 가장 긍정적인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고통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해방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식들을 완전히 놓았을 때를 상상해 봅시다. 그들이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것은 그들의 인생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당신은 자식들을 더 이상 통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을 믿습니다. 당신은 자식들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을 놓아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였을 때 당신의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당신은 평온해집니다. 당신은 자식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현재의 충분함을 받아들였을 때를 상상해 봅시다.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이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그때그때 결정하면 됩니다. 당신은 현재에 집중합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의 불안은 멈춥니다. 당신은 평온해집니다. 당신은 현재에 감사합니다. 당신이 죽음을 받아들였을 때를 상상해 봅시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소중합니다. 당신은 죽음 앞에서도 평온할 수 있습니다. 현재를 더욱 소중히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배우자를 완전히 받아들였을 때를 상상해 봅시다. 배우자도 당신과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통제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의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싸움이 줄어듭니다. 당신이 과거를 놓았을 때를 상상해 봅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을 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대신 당신은 현재에 집중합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의 마음은 현재에 머물러집니다.
당신은 과거의 후회에서 해방됩니다. 이것이 멸성제입니다. 고통이 멈추는 상태입니다. 욕망과 집착으로부터 해방된 평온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열반입니다. 네 번째 진리는 도성제입니다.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이것을 팔정도라고 부릅니다. 8가지 올바른 길입니다. 첫째, 올바른 견해입니다. 당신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봐야 합니다. 자식들도 자기 인생을 산다는 것, 당신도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둘째, 올바른 욕입니다. 해로운 생각을 버리고 도움이 되는 생각을 기르는 것입니다. 자식들을 통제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자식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생각을 기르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한 생각을 버리고 현재에 감사하는 생각을 기르는 것입니다. 셋째, 올바른 언어입니다. 자식들에게 비난하는 말을 하지 마세요. 배우자에게 화내는 말을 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을 자책하는 말을 하지 마세요. 대신 사랑하는 말을 하세요. 격려하는 말을 하세요. 감사하는 말을 하세요. 넷째, 올바른 행위입니다. 자식들을 해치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당신의 욕망으로 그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그들의 행복을 위해 행동하세요. 배우자를 위해 행동하세요. 다섯째, 올바른 생계입니다. 정직하게 사세요. 자신의 노후를 정직하게 준비하세요. 다른 사람을 해치면서 돈을 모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섯째, 올바른 노력입니다. 해로운 생각을 없애기 위해 노력하세요. 도움이 되는 생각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세요. 매일 조금씩 당신의 마음을 개선하려고 노력하세요. 일곱째, 올바른 마음 챙김입니다. 현재 순간에 있으세요. 당신의 호흡을 느끼세요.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세요. 여덟째, 올바른 삼매입니다. 명상을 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한 곳에 모으세요. 당신의 참된 자아를 만나세요. 당신의 내면의 평온을 만나세요. 이 8가지 길을 따르면 당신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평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참된 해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깊게 숨을 쉬세요. 천천히 들이마세요. 천천히 내쉬세요. 다시 깊게 들이마세요. 천천히 내쉬세요. 당신의 몸의 모든 근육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얼굴의 근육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눈 주위의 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당신의 턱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입이 약간 벌어집니다. 당신의 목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어깨가 이완됩니다. 당신의 팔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손가락이 편안해집니다. 당신의 가슴이 이완됩니다. 당신의 배가 이완됩니다. 당신의 다리가 이완됩니다. 당신의 발이 이완됩니다. 이제 당신은 완전히 편안합니다. 모든 근육이 풀려 있습니다. 모든 긴장이 빠져나갔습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평온합니다. 당신은 집에 있는 것처럼 안전합니다. 마음속에 오는 생각들을 관찰하세요. 자식들에 대한 생각이 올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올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가 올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올 것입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당신은 그 생각들을 판단하지 마세요. 그냥 관찰하세요. 마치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는 것처럼 관찰하세요. 마치 새가 하늘을 날아가는 것처럼 관찰하세요. 당신은 하늘입니다. 생각들은 그 하늘을 지나가는 것일 뿐입니다. 자식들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그들을 최선을 다해 길렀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들을 놓아야 합니다. 그들이 자기 인생을 살도록 하세요. 그들이 자기 방식으로 행복을 찾도록 하세요. 당신은 그들을 통제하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들을 믿으세요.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였을 때 당신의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당신은 평온해집니다. 현재의 당신을 봅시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살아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당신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살아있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남은 인생이 며칠인지 몇십 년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있습니다. 이 순간을 소중히 하세요. 당신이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죽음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당신도 죽을 것입니다. 당신의 배우자도 죽을 것입니다. 자식들도 죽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습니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자연의 불변적인 법칙입니다. 당신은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죽음 앞에서도 평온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호흡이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이 순간을 소중히 합니다. 배우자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배우자는 당신과 다른 사람입니다. 배우자는 당신의 뜻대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배우자는 자신의 방식으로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은 배우자를 통제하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은 배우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배우자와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당신은 배우자와의 작은 순간들을 감사합니다. 과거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당신이 바꿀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을 했습니다. 과거에 대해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대신 현재에 집중하세요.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세요. 지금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세요. 당신이 이제 깨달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구하는 해방은 멀지 않습니다. 당신이 찾는 평온은 어디론가 멀리 떠나가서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당신의 가슴속에 있습니다. 욕망을 버리는 순간, 당신이 집착을 놓는 순간, 당신이 비교를 멈추는 순간, 당신이 판단을 멈추는 순간, 당신이 이 순간에 완전히 항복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해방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자유입니다. 당신은 이미 평온합니다. 호흡을 자연스럽게 되돌아오세요. 당신이 현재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아주 천천히 당신의 몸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주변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귀가 소리를 듣습니다. 당신의 피부가 공기를 느낍니다. 천천히 눈을 뜨세요. 당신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당신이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르게 깨어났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가볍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고요합니다. 당신이 조금 더 깨어 있습니다. 당신이 이전과는 다릅니다. 이것이 사성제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입니다. 고통을 보고 그 원인을 이해하고 고통이 멈출 수 있음을 깨닫고 그 길을 걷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이제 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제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당신이 무언가를 원할 때마다, 당신이 누군가를 비판할 때마다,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당신은 이 사성제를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 가르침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반응이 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다만 길만 보여줄 뿐이다. 당신이 그 길을 걷는 것은 당신 자신이다. 당신이 결정하는 것은 당신이다. 당신이 변하는 것은 당신이다. 당신이 깨닫는 것은 당신이다. 그러니 이제 당신은 알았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해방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이 시간이 당신에게 하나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씨앗이 당신의 마음속에 영원히 심겨질 것입니다. 당신이 앞으로 계속 명상할 때마다 이 씨앗이 조금씩 자랄 것입니다. 당신의 이해가 깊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깨달음이 커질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남기신 가장 중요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것은 부처님의 마지막 법문입니다. 부처님이 죽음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이여, 그리고 모든 중생들이여, 내가 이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매우 잘 들어라. 부패는 모든 합성된 것의 특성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모든 것은 사라진다. 물론 나 부처도 이 신체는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나의 가르침은 남는다. 나의 가르침을 따르면 너희는 고통에서 구원될 것이다. 너희는 깨달을 것이다. 너희는 자유로워질 것이다. 따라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수행하여라. 그것이 내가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하는 부탁이다. 당신의 영혼을 위해, 당신의 마음을 위해, 당신의 인생을 위해. 나무아미타불. 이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당신의 눈이 감깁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합니다. 당신은 평온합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밝습니다. 부처님의 축복이 당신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깨달음을 위해, 당신의 해방을 위해. 나무아미타불.